씹어 씹어 씹어.
이야! 태양을 피하시. 안녕하세요. 세 시간 전. 네, 오늘은 말이죠, 눈 내리는 초리골 썰매장에 왔습니다. 제가 왜 왔냐? 세 시간 전 크루들이 엠비티아이에 미쳐있어요. 이엔에프피 역시 ENFP, ENFP, 뭐 티저, 티저 이러면서. 그래서 저희가 얼마나 엠비티아이에 미쳐있는지, 그치? 얼마나 진심인지 보여주려고. 그때 우리 어떻게 뭉쳤죠? 이엔에프피끼리 뭉쳤죠.
이엔에프피 세 명.
사실 이엔에프피끼리 좀 놀고 싶어가지고 뭉쳤는데. <laughs> 자, 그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가자!
나도 끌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네이버에서 구매.
네. 삼천 원짜리를 주네.
그니까.
걸고 이렇게 붙이라는 거지. 이러면 쌩 입장권이.
어, 이거 이렇게 붙이면 안 돼요?
자, 가시죠.
자, go go go! Go go!
아, 비켜 비켜!
오케이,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와! 오, 빠른데!
어, 무서워, 무서워!
아, 아, 가슴, 아, 이제 저기까지 갔네.
와, 왕재밌어요. 왕재밌는데 너무 무서워.
저도 이제 죽으러, 죽으러 갑니다.
자, 다음 간다.
어! 잠깐만. 마린보다 약한 것 같은데?
Let's go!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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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오!
달려!
이야! 이야! 이야!
또 나올 것 같아.
이야!
저 여기 어디예요? 저 사람 봐.
저기요, 살아계신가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김진수야? 어. 친구 혹시 엠비티아이라고 알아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그냥 갈까요?
뭐네요?
고! 어때? 끌어주는 사람이 더 신나 보여?
하실래요?
더 커지는구나. Come on! 진명아!
은영 어딨니?
진명아, MBTI 뭐야? 기다려, 다시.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야! 예! 이엔에프피!
하이파이브!
준비됐어? 하나, 둘, 셋!
가자!
이야! 스노우빌을 그 스키장에서 올라가는 거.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나도, 나도. 세이지 come on. 아니, 도레미.
Let's go! 여기 이불도 있다. Let's get it! 오빠 달려! 오빠 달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열심히 찍어.
와, 진짜 재밌다.
아, 재밌었다. 마지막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할 거는 빙어 잡기. 빙어를 잡아가지고 그 튀겨준대요. 빙어 튀김. 빙어에다가 하이볼. 빙어에 하이볼 한 잔.
큐알부터 찍고. 어? 내 핸드폰 어딨지? 또 핸드폰 없어요. 저기 두고 온 것 같아요. 어디요?
진짜?
봅슬레이 있거든요. 갔다 올게요.
진짜로?
저 갔다 올게요. 핸드폰 찾았어요.
아우, 진짜 답답해 뒤질 것 같아.
나 이런 거 못 기다려.
어.
죄송한데 저부터 할게요.
수직 평행하게 맞추고.
아, 저 죄송, 죄송한데 저 저부터 하거든요.
아니, 아니. <laughs> 어, 드디어 됐다.
오, 됐다. 어, 잠깐만, 나 다시, 나 다시.
자, 내 차례. 이것도 하나의 어트랙션이네.
빙어하러 가요. 아, 지지, 지지. 어, 헐, 헐. 어!
헐.
나 이거.
하나 하자. 어, 나 고라파덕.
저 피콜로. 안녕하세요.
네.
네. 요즘 빙어가 철일까요?
네, 겨울에만.
생으로 먹어도 돼요?
생으로 씹어 먹어도 돼요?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초장에 삭.
진짜요? 한번 먹어볼까요?
아니요?
초장 있나요?
세이지 도전!
아니요,
생각보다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와, 빙어가 생각보다 작네.
근데?
제일 먼저 빨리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준비 시작!
근데 아무, 아무것도 없어.
와! 다 도망가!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어, 어, 했어, 했어, 했어. 이거 못 넣겠어. 나 이거 못 넣어.
와!
나 이거 못 넣어.
와! 야, 야! 왜 치냐고!
오, 세 마리, 세 마리. 어, 두 마리, 두 마리. 아, 잠깐만. 나.
야, 야, 왜 이렇게 잘해, 저 사람?
오, 이거 봐, 이거 봐. 어, 안 돼, 안 돼. 어, 교체, 어, 교체.
아니, 저 사람.
어, 샷. 오.
오, 스냅이 장난이 아니네, 이 사람.
한 마리 더. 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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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너무 멋있다.
승리의 미소.
잘 튀겨줘야 돼.
맛있어져라. 이천 원 딱 된다. 번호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쌈이랑 꺼내려고.
먹자. 와, 우리가 잡은 애기들 한번 기도 한번 하고 먹자.
먹자.
당연히 먹어야죠.
먹을 거예요? 어.
이런 거 해줘야지.
아, 어찌 그치. 나 이거 처음 해봐.
알잖아. 간장에 대가리를 딱 찍어가지고 눈깔부터 아그작 아그작.
아, 대가리 찍어가지고. 아.
음, 맛있다.
음, 맛있다.
고소해, 고소해.
어, 진짜 맛있어.
아, 아, 선 넘지 마요. 어.
꼴찌잖아.
응.
이거 먹기 그냥 벌칙.
아, 아니 먹는데 진짜 저걸 잡은 거라 못 먹겠어요.
진짜?
아, 직접 잡은 거라서?
응.
그러기엔 너무 간장을 잘 찍는데?
응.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따! 씹어, 씹어, 씹어. 맛있는데 맛없는데?
물놀이 얼음놀이 하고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어. 자, 메인 썰매장 Let's get it. 아쉽게도 수동이야.
아니야. 오, 씨!
와, 재밌겠는데? 보니까 디제이도 계셔.
어!
약간 디스코 팡팡 느낌이야. 빨리 줄 서요, 일로.
오케이.
아, 유튜브 촬영하시는 거예요?
자, 속
구독해드릴게요.
네.
오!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다음 썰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오!
Let's go!
셋, 출발, 출발합니다.
Let's 와, 이거 지리네.
좋아요. 김민우 씨도 천천히 걸어서 이동
눈 내리는 초리골 많이 오지 마세요. 저희가 힘들어요.
에스케이디, 우린 올 거예요. 홍콩에서 왔어요.
이동하시길 부탁드릴게요.
홍콩.
아, 홍콩에서 오셨어요?
네.
어쩐지 좀 홍콩 같은.
느낌 있죠? 느낌 있어.
네.
자, 다음 손님들 준비하시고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안녕, 찌까기 여러분.
원래
근데
자, 다음 썰매
전이들이었는데
그것보다 뭐.
출발.
아, 맞네?
삼식이였고.
출발할게요.
아, 삼십.
어, 제 별명 만식이. 저희 오빠 이름 남식이. 제 남자친구 이름 건식이.
진짜로?
출발.
티엠아이 좀 터졌고.
네, 출발. 출발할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부터 때까지 자리 앉아.
어, 멋있어, 멋있어.
대박이다. 그냥 앉아서 그냥. 오, 잘해, 잘해. 열.
어, 열.
오. 나 저거 따라해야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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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어, 딱 그 바이브.
울고 있는 나의 모습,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태양을 피하고 싶어 아무리 애를 써도.
타봐요, 타봐요.
어, 이거
되나, 이거?
가능, 가능?
슬라이딩 하는 건가 보다. 부끄러워요.
어, 서핑 아니야, 서핑?
아, 잠깐만. 아! 아! 아, 아 여기 자꾸 아, 여기 울퉁불퉁 해가지고 이거 좀 아프네.
왜요, 왜요? 남자는 타지 마.
네, 지금까지 엔프피들의 초리골 눈썰 매장이었습니다. 아, 우리 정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재밌게 놀았죠?
아, 진짜 재밌었어요.
완전, 완전.
네, 근데 엔프피끼리 이렇게 뭉치니까 너무 재밌게 노네. 우리 엔프피 친구도 사귀고 명진이.
아, 명진이, 명진이.
그러니까 명진이, 명진이.
명진아!
명진아, 보고 싶다.
어, 혹시나 이 영상을 본다면 댓글로 남겨줘.
콧물이 같이 가자.
응, 벚꽃놀이 같이 가자.
어, 좋다. 잠깐, 잠깐, 잠깐.
여정이었고.
다음에 우리 어디 가요? 여기 끝이에요?
어, 그렇죠. 다음에 가야죠 또. 우리 엔프피들이 어, 어딜 가면 좋겠는지 그런 아이디어 있으시면 우리가 과연 어딜 싸돌아다녀야 재밌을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세 시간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어디 가지?
진짜 어디 가지?
그러니까 어디가? 아, 근데 우선 배고파요.
백숙 먹자 얘가요.
아, 저 아까 능이백숙 있던데?
그러니까?
백숙 먹자 했잖아.
먹자, 먹자.
능이, 능이백숙을 먹은 거지.
능이 백숙 먹자 했잖아.
먹고 가는 거야.
응.